반갑습니다, 선장님. 현재 상황을 보고해드리겠습니다. 일부 아군과의 교신이 끊겼고 적은 지원군을 부른 상태입니다. 은하계의 평화를 되찾기 위해 새로운 아군 영입이 절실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전략적 팀 전투 갤럭시, 별을 향한 귀환을 소개합니다. 발키리와 공허 세력은 은하계 결투장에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하지만 보고에 따르면 지금껏 보지 못한 스킬을 지닌 새로운 챔피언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전투기계라고 알려진 기계화 유닛은 적군을 공포와 혼란에 빠뜨립니다. 우주 비행사는 독특한 스킬을 지니고 있죠. 오! 매우 강력한 챔피언이 최전방으로 향하고 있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공포의 기계 생명체 우르곳은 적에게 송곳 섬광탄을 발사한 뒤 끌어당겨 완전한 파멸을 맞게 합니다. 잔나는 전장을 휩쓰는 강력한 폭풍을 소환해 아군을 돕습니다. 놀라운 군중 제어 능력으로 적 유닛을 교란할 수도 있죠. 독특한 계열 효과로 아군의 공격력을 추가로 올려줌으로써 팀의 절실한 지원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아, 깜빡했네요. 은하계 순위표가 초기화되었습니다. 은하계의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새로운 아군이 대거 등장했으니 앞으로의 가능성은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무궁무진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계산도 할 수 있습니다. 은하계가 선장님의 활약을 기다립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